인천에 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수도권에는 25일까지 50에서 120밀리미터, 많은 곳은 150밀리미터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혜희 기자입니다.
주택가 골목 사이로 비가 세차게 내립니다. 비가 쏟아진 지 얼마 되지 않아 물웅덩이가 곳곳에 생깁니다. 상습 침수구역에는 소방에서 물빠짐 호스를 설치했습니다.
한번 되게 저기 비 많이 왔을 때 저희가 조금 물이 찼었나 봐. 그래서 소방서에서 놀러 오셨는가 와가지고 거기 그렇게 해놓고 갔대요, 보니까.
인천에는 20일 새벽부터 호우특보가 발효돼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23일 오후 3시 기준 송도에는 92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고 중구도 87.8밀리미터, 서구 경서동에도 74밀리미터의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25일까지 수도권에 50에서 120밀리미터, 많은 곳은 150밀리미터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비는 중국 동부에서 세력이 확장된 차고 건조한 공기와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중간에 만나면서 형성됐습니다. 23일에는 저기압이 북상하면서 전국에 비를 내리고 24일에는 비구름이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25일에는 완전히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빠지면서 또 비를 뿌리게 됩니다.
강한 비구름이 이동하는 동안에는 비구름의 폭이 동서로 좁아서 시간당 30에서 60mm의 강한 비가 내리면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야외 활동 시에 안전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비가 잠시 그치는 주말에는 전국이 흐리고 구름이 많은 날씨가 계속되겠고 비로 인해 잠시 주춤했던 더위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BTV 뉴스 구혜희입니다.